내 영혼의 소리 본래로 해탈 극락이요. 내 마음의 소리 본래로 해탈 극락이요. 내 생각의 소리 본래로 해탈 극락이요. 내 감정의 소리 본래로 해탈 극락이요. 내 감성의 소리 본래로 해탈 극락이요. 내 인식의 소리 본래로 해탈 극락이요. 내 지각의 소리 본래로 해탈 극락이요. 내 인치는 소리 본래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. 아십니까? 소리 소리 물소리 언제나 진여 감로요. 소리 소리 바람소리 어디서나 광명실상입니다. 항상 누리십니까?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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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소리 온 천하가 호쾌대할 견성성불이요. 소리 소리 없는 소리 온 창생이 호호탕탕 본불 본낙입니다. 하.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관세음보살님, 관자재보살님이 일체 중생을 위해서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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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음행, 보살행을 하지, 심하는 대자유행을 하시지만은 또 한 달에 오늘 중생들에게 좀 더 상기시켜서 일체 중생의 모든 병고액난 소말 모든 걱정, 근심, 모든 이제 어려운 일들을 다 이제 극복 풀어주시고 원하는 일 항상 다 성취 성공시켜서 항상 대축복 행복을 그리고 성불 본물을 누리게끔 보살행을 하시는 또한 특별한 날이기로 한 것입니다. 자, 관세음보살님께서 어떻게 해서 관세음보살님이 예, 원리가서 되신다는 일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고, 또 시간 관계상 다시 한번 말씀 드리기에는 또 추우니까, 다만 관세음보살님께서는 이 세간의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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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든지 여러분들이 아픈 소리, 배고픈 소리, 또 굶주린 소리, 헐벗은 소리, 가난한 소리, 아픈 소리, 뭐 속상하는 소리, 걱정 의심 소리, 한숨 소리, 외로운 소리, 고독한 소리, 쓸쓸한 소리, 또 절망한 소리, 뭔가 아쉬워하는 소리, 모든 소리를, 모든 기도하는 소리를 다 들으시고 그 소리를 따라서 바로 다 해탈극락, 축복, 행복, 무한 보배, 보배, 보주를 누리게끔 하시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은 그 소리 소리를 다 들으시고 세간의 소리, 중생의 소리, 또 심지어 부처님의 소리, 수세간의 소리를 다 들으시고 끝내는 해탈극락, 무한한 축복, 행복, 보배, 보화를 누리게끔 한다는데, 그럼 소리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 우리가 또 다시 물을 수 있습니다. 소리가 없을 때는. 그러나 관세음보살님은 소리도 없는 소리도 들을 줄 안다. 우리가 보통 중생은 있는 소리만 들을 줄 알지만은 관세음보살님은 소리 소리, 즉 없는 들을 줄 아시기 때문에 있는 소리 없는 소리를 다 들은, 들을 줄 아는 것이 관세음보살님이고 또 부처님이라. 우리는 소리 듣는, 있는 소리만 들리고 없는 소리 못 소리니까 중생이라 하지만은 사실 나의 본래 자리, 본래 부처님 본래 자리 가면 있는 소리 있어도 있는 소리도 나고 없는 소리도 나니까 있는 소리 없는 소리 다 나고 다 들으시고 다 해탈극락, 그리고 다 축복 행복 광명 보배 보주를 길상길경을 대운대박을 항상 우리가 그야말로 만복을 누리게끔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, 또 살아가는 것이 영원히 그렇게 누릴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이 본래 면목 본분사다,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관세음보살님이 우리가 이제 공부해서 도를 깨치고 그 오도송 도를 깨친 노래를 이제 하셨는데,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또 십 년 전에도 항상 한 번씩 소개했습니다만은 오늘 다시 상기시키면은, 관세음보살님께서 도를 깨치고 난 뒤에 생각 생각마다 부처를 이루며 걸음 걸음마다 종지를 펼칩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두 구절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. 나 보니까 우리가 이걸 댓글을 달아야 되는데 관세음보살님이 두 구절, 나머지 두 구절 말씀했지만 우리 중생들이 복이 부족해서 두 구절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냥 뭐, 뭐, 몰라 하고 있는데, 오늘 이 영웅이 관세음보살님을 대신해서 나머지 두 구를 이제 두 어, 구절을 그렇게 이제 복원시켜서 그런 사구게가 완성되는 어, 것일 겁니다. 자, 생각 생각마다 부처를 이루며 걸음걸음마다 종지를 펼칩니다. 온 천하 온 세계가 해탈 극락이요, 온 천하 온 창생이 본불 본낙이구나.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마무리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생각 생각마다 부처를 이룸이고 생각 생각 안 해도 부처를 이룹니다. 그런 그런마다 필, 종지를 펼치고 진리 그 뭐, 진리 그 자체 우두머니 펼칩니다. 또 그런 걸음 아니래도 진리 그 자체 펼린 걸 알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온 어, 법계 온 천하가 그야말로 어, 해탈 극락이요, 즉 견성성불이요, 또 온 세상 온 장생이 바로 길이 본불 본낙이다. 본불 본낙을 누리고 있다. 이렇게 아셔야겠습니다. 자, 이, 이, 이 관세음보살 이제 우리 예, 공부는 이쯤 하고요. 우리가 전문에 공부했던 거, 즉 앞 이런 두고 아, 마조 대도인이 맨날 아야 아프다 아프다 아야 아야 하니까 시자가 천하대도인이 이제 중생을 다 제도한다고 하시는 분임이 또 이제 부처도 제도한다고 하신 분이 출세간이나 성수, 에, 세간이나 출세간 다 제도한다는 분이 어째 맨날 아파가지고 앉으나 서나 누우나 뭐 가나 오나 밥무나 뭐, 뭐 앉으나 이렇게 할 때 서나 뭐 잠잘 때나 뭐 항상 아야야야 하니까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? 이렇게 물으니까 마조도인 스님이 일면불 월면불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럼 일면불 월면불이란 뜻이 무엇인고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실제 일면불이 있어가지고 일면불은 수명이 뭐 얼마나 사는 분이고, 월면불은 또 수명이 얼마나 어떻게 어떻게 이 세상에 예, 가게 전부 다 사, 사신 분이다. 뭐 여기까지만 얘기하는데, 예, 그거는 아니고요. 뭐 그거 알려고 뭐 이제 아야아야 일면불 월면불이라 했겠습니까? 일면불 월면불이라 말은 날마다 붙이고 달마다 붙여란 얘기잖아요. 근데 이걸 바로 알아내야 이, 이게 하두를 공안을 바로 아는데 이걸 바, 바로 못하니까 뭐 몇십 년 시켜 모았더니 공부에 빠지면 몇십 년 공부해도 안 되고, 또 다 칠전 공안 해도 이, 이 일면불 월면불을 막 해가지고 못하는 분도 있는데, 또 아급은 가장 쉬운 거야. 맨날 아야아야 일상사 날마다 붙였다. 우리 일상사 그대로. 그, 그러면 그걸 이제 보통 알아야 되는데 괜히 그걸 또 어떻게 생각합니까? 더 미궁에 빠지고 더 혼란하고 힘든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지난번에 공부해서 오늘 한번 대답하라고 했는데 일면불 월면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? 자, 한번 대답해봐, 각자. 정문, 어, 아무것도 없다?
딴 것이 없습니다.
딴 것이 없다? 그 딴 것이 없는 것이 아야아야고 아야아야가 일면불 월면불 됐단 말이야.
아침에는 밥을 죽을 먹고 저녁에는 떡을 먹습니다.
그러니까 이건 딴 것이 없다는 것이 어떤 것이 딴 것이 없는가? 일면불인데 일면불 또 우리가 현실적으로 또 우리가 누릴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. 네. 채로서 딴 것이 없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아야아야 일면불 다 나왔잖아. 네. 그치? 그것도 맞긴 맞는데 그 현실적으로 어떤 것이 딴 것이 없는 것이나 이걸 우리가 일면불 월면불로 맞아서 얘기했지만은 이걸 일면불 월면불로 얘기하지 않고 우리가 일상사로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. 이제 이걸 또 볼줄 알아야 돼. 자, 또 누구 좋았어. 그럼 또 다 하여튼 다 아는 대로 얘기해봐.
아침에는 죽을 먹고
또 얘기해봐요. 그러니까 뭐 여러분 얘기하는 다 틀린 게 다 맞는데 우리가 일면불 날마다 중, 날마다 부처요, 달마다 부처를 했잖아. 그러면 아야아야가 일면불 월면불이고 일면불이 아야아야고 딴 것이 없기 때문에 아야아야고 일면불 얘기인데, 그러면 날마다 우리가 부처가 달마다 부처는 우리가 날마다 무엇을 하나? 그러니까 굉장히 쉬운 건데 딱 여러분 말을 해도 좋아. 그 전번에 어, 예전보다 약간 그 얘기를 하다 말아버리는데 더 확신 가져야 되니까 또 얼어가지고 딴 것인지 아는데 자기 공부 확신을 가져야 돼.
날마다 밥을 날마다
그래야 누가 뭐라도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자기 그 공부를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. 그 가장 쉽잖아. 일면불 우무일이 날마다 부처 닮아 부처 뭡니까? 일상사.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십니다. 이렇게 간단 명료한데 뭐 지지부리하게 딴 거 얘기할 필요 없잖아.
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을 마십니다. 뭐 추우면 옷 입고 뭐 안 추우면 벗는 것도 좋지만, 그건 일상사가 우리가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일상사, 그게 일명불 일명불이다. 그게 딴 것이 어느 둘이잖아. 이렇게 이제 간단 명료하게 확실하게 그대로 나와야 되는데, 여기서 이거는 평상구야. 이거는 우리가 보통 평, 일상심이야. 근데 여기서 더 한 걸음 더 나가야 돼. 향상구가 있어요. 이건 아무도 못 내, 항상구. 그러면, 어, 그럼 어떤 것이 배고프면 밥 먹고, 어떤 것이 목마르면 물사인 돌입니까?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, 안 그러면 어떤 것이, 그래야 이제 배고프면 밥 먹고 물 마시면 확실하게 알 수 있고, 또 안 그러면 배고프면 밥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시 후에는 어떻게 합니까? 지금 추우면 옷 입고 안 추우면 옷 벗은 후에는 그럼 어떻게 합니까? 이걸 알아야 될까, 이거? 일상사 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나, 자기를 쓸 줄 알아야 될까? 이게 완벽한 깨달음이 되고 완성에 내가 되는 거야. 이제 그까지 나가는, 그 우선 보편적으로, 어, 날마다 배고프면 밥 먹고, 배고프면 물 마시고, 이건 보편적으로 다 일상사 도다 다 얘기해. 이제 그것을 항상 그 더 진짜 내가 돼가지고 내가 쓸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아까 이제, 어, 장명불이 뭐 아파도 내가 뭐 안 아파도 내가 이러면 그것을 어떻게 내가 아픈 나를 쓸 줄 알고 안 아픈 나를 쓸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. 그 쓸, 쓰는 방법을 알아야 내가 누린단 말이야. 그것이 나라는 건 아는 거야. 산은 산고 물은 물이다. 그러면 내 그 자리가 산 그런 거 알아. 그 자리가 어떻게 생긴 산은 그리고 물은 푸르다. 그까지 알아. 근데 나 실제 나가 안 내. 두 둘이야. 불이야. 불이. 산 있고 나 있고 산이 불 이것도 둘이야 말이야. 내가 하나가 되잖아. 불이 이건 뭐. 그러면 어떻게? 내가 산이 새우, 산이 되어 산은 새우, 물이 되어 물이 이게 하나가 되잖아. 내가 산이 되어 산 새우야. 그럼 스님 말하는 건 진짜 도움이야. 도 확실한 거야. 그 다음은 전부 다 아직 부족한 거야. 아무리 산사 우름이다 뭐 성철스님이 동경 얘는 문수보 떠들어 대고 저 숭양스님이 사는 분 이거 도움인지 알지만 그건 아직 부족해 아니야. 진짜 왜냐 둘이 아니 내가 돼야 되지. 그건 따로 놀잖아. 산이 저 있는데 산인데 물 따로 따로 노는 게 그거 그 뭐요? 내가 산이 산세고 물이 물 펼치야 내가 진짜 산과 물을 쓰는 사람이 눈 사람이다. 이게 도란 말이야. 이게 진리고 이게 깨달음이지. 그 여러분 똑바로. 그러니까 여러분 날 만났다고 여러분은 굉장한 거야. 여러분들은 제대로 한 사람은 구십구 퍼센트 없어. 아무리 방장 도인 이 얘기하면 다들 나보고 어찌 진짜 하지 모르지만 뭐, 뭐 선원장 뭐 주지 공부 그 함부로 딴 공부 따온 다 헤매게 돼. 또 헤매게 돼. 그러니까 이제 어, 또 이런 얘기하면 누구 하라 이러면 또 안 되겠지. 이러면 되면 또 막 이제 불타낼 수 있으니까 내 스님 공부를 제가 공부한테부터 공부하면 백 퍼센트 된 후에 딴 공부도 딴 듣고 아 어떻게 알아야지. 안 그러면 공부도 나 나 나보고 딴 것이 또 나 봤다 하다가 나 하다가 어디 보면 나나 하다가 뭐 하다 공부 아, 또 뭐하고 공부 이렇게 빠져버린 그냥. 그러니까 그 제대로 산 법문을 들어야 돼. 문발경선지. 그럼 이거 우리 대한민국에 누가 있어? 세계 누가 있어?
없어. 여러분들은 복, 진짜 복 중에 복입니다. 돈은 뭐 수백억 수천억이 문제가 아니야. 여러 수억금을 내가 헤매고 사니까, 헛사니까, 헛걸음질 하니까. 아무리 부경을 믿어 그다 헛걸음질, 헛걸음질 잡고 헛수압이 자꾸 좋다 좋다 날뛰다 가는 거니까 그 얼마나 어리석고 불쌍한 일이다 이게요. 그래 나를 자기도 모르면은 내도 나, 내가 나를 속고 남도 속이니까 그 진짜 사기꾼들이나 스스로 하는 거야 이게. 왜 불교를 믿는 사람이 없어지느냐? 불교가 망한, 하다 되면 그렇게 제대로 알고 못하는 거 불교 믿고 안 믿고 간에 그 제대로 전해주는데 누가 믿겠어? 젊은 애들이 어, 희망이 있어야 되고 살 가치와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뭐 뭐가 공, 살 가치가 명분도 없어. 뭐, 뭐 내가 없는데. 그러다 보면 뭐 살 명분도 희망도 없고 살다 죽으면 그만이지. 다 공인데 아무리 내가 뭐 열심히 해가지고 뭐, 뭐 출세 부음이 있는데도 다 공인데 어차피 그럴 수 있나. 대인에 살다 가지. 그 아무 희망의 발전이 없어. 그럼 불교가 아무 희망도 없고 발전 없고 그렇게 망하는 거야. 인도 불교, 중국 불교, 우리나라 불교, 세계 불교가 지금 다 망해가고 있으면서 왜 망하나 망하느냐, 불교 살리자 살리자 하고 있으면서 그 근본 본질을 모르기, 모르는 것부터 이미 이게 맨날 그리고 또 뭐 육바라밀 팔정도 착한 일이다 복지다 뭐 해놓고는 나중에 뭐하다 공이다 이러면 그 김 빠지잖아. 여기 조금만 생각해봐. 그럼 딴 종교에서 불교는 뭐하다 뭐 공이다. 그럼 나도 다 공하디가 그래서 다 하나님이 다 만들었잖아. 그러니까 그런 뭐하고 공인데 뭐 소리에 하나님이 다 마음을 만드는데 뭐 이거 어떻게 할 것이요? 그러니까네, 예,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 제대로 공부를 하고 북을 써야 되고 차라리 무화공 하지 말고 착한 일이다 복지해서 잘 먹고 잘 살아라. 차라리 그게 나. 어? 착한 마음을 가지면 극락이고 천국가, 그 어두운 마음, 악한 마음은 그건 지옥이다. 차라리 그렇게 인간으로 얘기하라 이게요. 인간법이라는 게. 차라리 그게 낫지. 뭐, 뭐 시큰하다 무화공, 무화공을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. 그 뭐요? 공부는 몰라서 내가 알고 다니는데. 물론 내가 부처라는 것을 전제두는 건 좋아. 그 내가 공부하는 사람들 뭐 교수나 뭐 어떤 그는 아 내가 뭐하라 공이란 걸 일단 두고 뭐 참선을 하도 해야 된다. 이러니까 그게 그게 그건 뭐 뭐예요 그게. 내가 참선을 할 때 하두라는 거 내가 몰라서 알고 다는 거잖아. 그럼 미리 그거, 그걸 갖다 놓고 그걸 한개 간다면 그게 아니지. 그 공부도 아니고 그 가르쳐주는 사람이나 배운 사람이나 전부 다 이 사람들 다 어디서 그 있단 말이야. 내가 볼 땐 전부 다. 그러니까 이게 정말 사기꾼들만 모인 거 아니야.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사기꾼도 안 하지. 그 아는 놈이 사기꾼이나 말 그게. 아는 놈이 정치해봐. 물론 잘하는 놈이 전부 다 협, 협작꾼들, 뭐 야비하고 협작꾼하고 그런 거 많잖아.
안 그러면 막 지, 그 권력을 위해서 무대포식을 하든지, 차라리 어리석고 무대포식은 괜찮아. 그런데 아주 야박하고 협정꾼들이 많잖아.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사, 이게 자기 본질, 본나로, 본난 다 나니까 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이하고 함께 상생 공존하는 거야. 그래서 해탈 극락을 누리는 것이 우리 관세음보살, 모든 불보살의 근본 자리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, 이제, 그러면 어떤 것인지 결국은, 에, 배고프면 밥 먹고, 목마르면 물 마신 도리고, 이걸 여러분 알아가지고 와야 되는데, 다음에 이제 설치고, 어, 우리가 정말 이제 팔 일 날에 약속 날 또 방송해야 될까, 아이가? 이제 원래는 하고, 그때까지 공부해가지고 한번 대답해봐. 이제 일상사, 우리가 평상심 도다, 일상사가 도다, 일상해탈 극락이다. 이, 그리고 일면은 원면은 배고프면 밥 먹고 못 먹고 이게 일면은 원면 평상이 맞아. 근데 그것을 어떻게 또 내가, 이? 내가 이게 해통시키느냐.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. 그래야 이제 진짜 내가 밥 먹을 자신, 내가 배고프면 밥 먹고 뭐, 뭐, 마신 자격이 있는 거야. 무조건 배고프면 밥 먹고 물 마신다. 이래가지고 그, 무조건 중생 그렇게 살고 이렇게 자격이 없는 거야. 그 여러분, 이제 이, 이 밥 먹, 배고프면 밥 먹고 물 마신다. 이것이 진정한 그 본질의 뜻은 어디 있는가? 이걸 이제 지금 공부해가지고 정월 보름날, 약사주일날 그때 대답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추운데 고생했습니다. 그리고 설날, 설 잘 쉬고, 이제 복 많이 받으시고, 복 많이 누릴 줄 알아야 돼. 우리는 복 많이 받으시고, 복 많이 이미 복은 갖고 있어. 누릴 줄 몰라 그래. 벌려 붙이니까. 여러분 복 많이 누리십시오. 네. 복 많이 받아가지고 쓸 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. 우리 이제 복 많이, 여러분들도 복 많이 누리십시오. 인사라고. 부모고 자식고 형제고. 아, 누릴 줄 알아야 되지. 복이 많이 갖고 있어. 돈 많이 갖고 있어. 뭐 하는 쓸 줄 모르긴 해. 돈을 쓸 줄 알아야 되지. 복을 누릴 줄 알아야 돼. 이런 이미 다 갖고 있어. 그 누릴 줄 몰라가지고 고생이야. 이렇게 복 많이 누리십시오. 이렇게 하라고. 자, 복 많이 누리십시오.
복 많이 누리십시오.
예, 예, 아, 훌륭하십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자.